빙결과 개화의 여왕 그 자체. 오늘은 코코미를 한번 준비해 볼 거야. 너만 오면 나도 뇌빼기 연월 가능. 한번 바로 가보자고. 먼저 육성을 하기에 앞서 육성 재료부터 보자꾸나. HoYoLAB 사이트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도구 상자를 클릭. 그럼 이렇게 여러 가지 항목들이 나오는데 아래로 내려서 육성 계산기에 들어가자꾸나. 여기서 조금만 내리면 코코미의 모습이 보일 거야. 바로 클릭해주자고. 그럼 이렇게 레벨이랑 특성별로 재화가 얼마나 필요한지 나와. 코코미 같은 경우엔 전투 스킬과 원소 폭발 위주로 올려주면 돼. 특히 전투 스킬을 위주로 올려주고 여유가 되면 그때 원소 폭발 특성을 올려주면 된다는 말씀.
그럼 평타는요?
잡몹 잡을 때 쏠쏠하긴 해서 평타는 자유. 특성 재료는 보랏빛 정원을 돌아야 하는데 이나즈마의 비경이 위치해 있고 재료가 나오는 날은 월요일, 목요일, 일요일이니 참고하라고. 자, 이제 레벨업 재료를 보자꾸나. 아니, 이건 또 뭐야? 아주 귀하디 귀한 산호 진주 아니야? 파밍 난이도는 매우 쉬운 편에 속하는데 문제는 맵을 다 털어도 약 오십 개 정도밖에 안 나온단다. 그리고 우리 코코미짱은 산호궁에 서식하는 만큼 산호궁에 널려있는 떠도는 협령을 잡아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아주 짜증나는 몬스터야. 그리고 보스 재료는 풀원소 캐릭터가 있으면 난이도가 주식마냥 급하락하는 보스이니 걱정 니은. 자, 그럼 이제 다 살펴봤으니 가볼까? 라고 하기 전에 바람 공명은 받고 가자고. 은근 효과가 꿀이여 꿀. 그럼 이제 진짜 출발. 먼저 스이게츠 연못 비경으로 이동해줘. 여기는 다섯 개가 끝이야. 다음은 보우로우 마을 오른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 여기서 여덟 개를 먹으면 돼. 그리고 다시 전에 탔던 워프 포인트로 이동해줘.
이번엔 액수가 크군.
여기도 여덟 개가 끝이야. 다 먹었으면 여기서 조금 걸어가자꾸나. 이렇게 다섯 개를 먹은 후에 산호궁 워프 포인트를 타죠. 여기 두 개까지 먹으면 여기는 일곱 개가 끝이야. 자, 한 번 더 산호궁 워프 포인트로 이동해줘. 여긴 세 개가 끝이야. 다시 산호궁 워프 포인트로 이동.
다 같이 덤비시지.
이렇게 열두 개를 먹으면 끝. 다음은 연화궁으로 와서 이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해줘. 여기는 다섯 개가 끝이야. 다음은 바로 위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
여기도 다섯 개가 끝이야. 놀랍게도 산호 진주 파밍 장소는 벌써 끝이고 다음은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경로를 알려줄게. 이도에 있는 야마시로 켄타씨한테 가면 산호 진주 다섯 개를 구입할 수 있으며 오르비스 항구에도 구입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 이 바바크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면 똑같이 다섯 개를 구입할 수 있단다. 그리고 이제 보스 재료를 구해야 하는데 이 무상의 물은 어디로 워프 타는지에 따라서 경로가 달라져. 먼저 스이게츠 연못 쪽 비경부터 알려줄게. 이렇게 간단하게 물만 건너오면 되고 나는 스이게츠 연못 쪽 비경이 안 열렸어요. 그럼 이쪽 워프 포인트로 이동해줘. 이렇게 아래 동굴을 통해서 입장할 수 있어. 이 보스는 형태가 물이다 보니까 빙결, 감전, 개화 등등 약점이 매우 많아. 여기서 가장 좋은 방법은 불원소를 활용하면 돼. 이렇게 마지막 발악 패턴 때 불원소를 묻히기만 해도 깨지는 간단한 보스야. 코코미의 무기 같은 경우 활용처가 매우 다양한데 당연히 전무를 쥐어줘도 되고 호박이나 재래, 드슬 등등 자기 파티 조합에 따라서 기용할 수 있는 무기가 매우 많아. 예를 들어 자기가 개화 파티에 쓰겠다. 호박과 재래 무기가 더 좋을 수도 있어. 또는 나는 빙결 특화 파티에 쓰겠다. 드래곤 슬레이어 영웅담이 종결 무기란다. 무기도 이렇게 다양하듯이 조합에 따라서 성유물도 매우 매우 다양해. 서포터 코코미의 경우 보통 조개 사 세트를 채용하지만 진짜 자기가 only 빙결 특화로만 가겠다. 천암 사 세트를 채용해줘. 개화 파티에서는 낙원 사 세트를 채용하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범용성 좋은 조개 사 세트가 가장 무난한 것 같구나. 여러가지 성유물을 캐기엔 레진도 아깝기도 하고 말이지.
그래서 결론이 뭔데요?
뉴비는 범용성 좋은 조개 사 세트를 채용해주면 되고 시계는 주옵션을 체력 퍼센트, 성배는 물원비, 왕관은 치유 보너스를 장착해주면 돼. 부옵션은 체력 퍼센트, 원충, 원마 위주로 맞춰주렴. 또한 특성은 명함이 아주 효율이 뛰어나니 명함으로 충분해. 돌파 효율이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란다.
자, 이렇게 오늘은 코코미를 간단하게 준비해봤어. 코코미도 후반 픽업이라 기간이 넉넉하니 여유를 가지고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고. 안녕.
안녕!